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오늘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부실채권 관련된 물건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공장이에요. 공장인데 지금 제가 이제 현장 가서 옆에 공장의 대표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하니까 유동화 회사에서 채권을 매입을 했다 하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옆에 있는 대표님한테 채권을 팔려고도 이야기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채권 금액을 제시를 했고, 그러면 내가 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유동화 회사에서 연락이 없더래요. 어, 그렇다면은 아마도 이제 유동화 회사에서 좀 더 본인들이 산 그 채권 금액보다 좀 더 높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서 본인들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이득, 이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 연락을 안 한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어, 물건 종별이 공장으로 돼 있어요. 공장으로 돼 있는데 아파트형 공장이에요. 아파트형 공장. 큰 건물에 이제 조금씩 분할해서 공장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고, 사진을 보면 좀 지대가 높아요. 높은 지대에 이렇게 큰 건물들이 있고, 이 큰 건물 안에 한 백 평 정도 분할해서 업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층수는 지금 보시면, 이 사진 보시면 이렇게 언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랫부분이 지하 일 층으로 그렇게 나와 있고, 위에를 올라가면 위에 부분이 이제 일 층 그런 식으로 나타나 있는데, 층고가 지하 일 층도 그렇고 일 층도 그렇고 십 미터에서 한 십일 미터까지 되더라고요. 가서 보니까, 현장을 보니까 엄청 높아요. 제조하시는 사업자들이 많으니까 뭐 호이스트가 달려있는 곳도 있었고, 우리 그 흔히들 보면은 그 코스트코 가면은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이렇게 적재해 놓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많이 적재해서 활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곳이 지하 일 층 쪽이에요. 이 사진. 여기는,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하 일 층. 층고를 제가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 보시면 상당히 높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일 층이고요. 일 층이고 지금 왼쪽에 보이는 그 컨테이너 옆에가 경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네, 옆에 부분. 데일테크? 데일테크라고 있는 그 부분이 공장으로 그 경매로 나온 물건 송달 내역 보면 여기 채권자가 대구은행에서 유동화회사로 넘어간 게 보여요. 예전에는 이게 다 보였는데, 그러니까 보통 이거를 보면은 근저당이 대구은행인데, 보통은 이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금융회사, 그러니까 이런 금융권 같은 회사는 금융감독원의 이제 관리를 받잖아요. 금융감독원의 어떤 평가를 받을 때 이런 부실한 채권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평가가 낮아요. 낮아지니까 이런 그 부실한 채권들을 팔죠. 유동화회사 이런 쪽으로 팔아서 유동화 회사에서 이런 채권을 사서 그거를 본인들이 이제 뭐 경매를 통해서나 아니면 또 다른 대부업체를 통해서 정리를 해서 회수를 하는 그런 어떤 절차가 이루어지는데, 그거를 이제 엔피엘이라고 하지만 어, NPL 이야기하면 정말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그 이야기는 제가 어, 기회가 되면 엔피엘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지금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분이 담당자인데, 유동화 회사 이 물건을 가지고 있는 담당자인데, 이분한테 이야기를 해서 어, 개인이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이런 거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서, 지금 십일월 이십삼일이잖아요. 이때 들어가서 뭐 육억을 쌌다. 육억을 써서 낙찰을 받으면 낙찰 금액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출을 받아서 잔금 치르고 이거를 임차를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엔피엘로 접근을 하는 건데, 채권 담당자한테 연락을 해서 채권을 사겠다 해서 채무인수 방식으로 해서 채권을 사요. 십 퍼센트만 주고 채권을 산 상태에서 이거를 제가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다 하면, 저는 채권을 샀기 때문에 더 높은 금액으로, 확실한 낙찰을 받기 위해서 높은 금액으로 들어가요. 입찰을. 예를 들어서 칠억에, 지금 감정가가 칠억 천오백인데 칠억에 들어가서 채권을 사억에 샀다고 치면, 채권은 사억에 사서 사억에 대해서 십 퍼센트 사천만 원을 통해서, 채무인수 방식으로는 이제 투자 금액이 적으니까 십 퍼센트로 유동화 회사를 통해서 사요. 채권을 사고 나서 제가 칠억에 들어갔어요. 낙찰 금액은 칠억이 되는 거죠. 채권을 산 거는 은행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칠억에 사서 칠억에 대해서 대출을 받으면 공장의 경우는 팔십 퍼센트는 나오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그럼 팔, 칠, 오십육, 오억 육천을 대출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오, 육, 일억 사천에 취등록세 한 삼천만 원 잡으면 일억 칠천만 원 돈이 들어간다고 치죠. 잔금을 치러야 되니까 일억 칠천만 원 돈을 치고 등기를 넘어와서 대출은 칠억이니까 팔, 칠, 오십육, 오억 육천 대출을 받았죠. 그러면은 채권을 사억에 샀으니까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삼억 육천에 대해서 대출받은 걸로 채권을 내면 돼요. 그러면 돈이 남게 되겠죠. 남게 되면 제가 투자금이 이십 퍼센트 칠이 십사에 삼천, 일억 칠천만 원 돈돈이 되는 거예요. 취등록세만 내 돈으로 내는 한 그 정도 경우가 되겠네요. 채권을 싸게 샀으니까. 그러니까 채권을 샀기 때문에 자신 있게 높은 금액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확실한 그 보증수표가 있으니까. 그래서 높은 금액으로 대출을 받아서 채권을 산 금액을 정리를 하면 이, 삼천으로 이 공장을 낙찰받는 경우가 되고, 또 장점은 시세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경우가 되는 거죠. 아니면 예를 들어서 오억에 사는, 오억에 사서 칠억에 팔았으면 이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어, 칠억에 샀기 때문에 칠억에 사서 팔억에 팔아도 일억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이쪽 주변이 그 아파트가 지어진다라는 건 확정은 아니지만 시행사가 몇 번 왔다 갔나 봐요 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주변에 공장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들이 좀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제시를 한다고 해요. 지금 공장 아까 경매로 나온 부분이 이 지역이거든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해서 같이 아파트를 지으려고 시행사가 돌아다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해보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여기는 엄밀히 따지면 대구의 좀 끝자락이에요. 끝자락인데 대구 산업선 뭐 산업철도가 이쪽으로 지나간다는 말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여러 가지로 이쪽 주변이 좀 개발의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이쪽으로 지나가는지 이쪽으로 지나가는지는 디테일한 계획은 아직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그렇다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거는 지금 감정가가 칠억 천오백에서 지금 한번 유찰돼서 오억까지 떨어진 건데, 어, 이게, 어, 예전에 똑같이 나와가지고 낙찰된 사례가 있더라고요. 똑같은 건물이에요. 그때는 아파트형 공장으로 나와 있었는데 감정가 십일억 팔천 됐는데 유찰됐다가 육억 팔천에 낙찰을 받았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음, 평당 한 사백사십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더라고요. 싸게 받으신 거예요. 싸게 받으셨고 육억 팔천이백오십 싸게 받으셨고, 지금은 이 공장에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이 공장이 위치한 비슷한 위치에 있는 이 공장 안에 물건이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평당 계산해보니까 사백사십에 샀는데 나와 있는 거 오백육십에 나와 있어요. 동일한 공장인데. 근데 이게 제 추측인데 정확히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육억 팔천이백에 샀는데 내놓은 가격이 십일억이에요. 십일억. 그러니까 시세 차익이 한 사억 정도 돼요. 지금 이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 년 반 만에 한 사억 정도로 내놓은 것 같아요. 일 년 반. 음, 뭐 세금은, 세금 내도 오십오 퍼센트 내도 한 이억 가까이 비슷하게 남게 되겠네요. 만약에 정리가 된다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낙찰을 받아서 임대를 놓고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시세가 이 정도 규모의 시세가 천오백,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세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그냥 뭐 오억 비슷하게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한 일억, 일억에서 취등록세 빼고 한 일억 정도 돈 들어간 데다가 대출 받아도 대출 이자 그냥 내는 정도 수준이죠. 크게 메리트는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엔피엘로 접근을 하고 투자 엔피엘로 접근을 하면 메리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적은 금액으로 투자금도 회수할 수 있고 시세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이 기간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당연히 뭐 엔피엘로 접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이 관심은 높아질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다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부실채권 관련해서는 한번 정리를 해서 부실채권이 어떤 거다, 그리고 투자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